이천이십삼 년 유월 셋째 주 오병이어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한 주간 진행된 은혜로운 교구 소식입니다. 육 교구는 지난 십일 일 총동원 주일을 맞아 새가족과 장결자, 교구 식구들이 모여 은혜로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전도자 시상과 말씀 읽기를 시상하고 풍성한 경품 추첨을 통해 즐거운 교제도 나눴습니다. 십삼 교구 이 지역은 지역 특새를 통해 한 주간 교회와 성령 충만을 간구했습니다. 매달 둘째 주에는 총동원 주일을 열어 불신가족과 이웃을 초청해 예배하고 있습니다. 가정예배 승리자와 기도훈련집 승리 미션 시상도 진행했습니다. 특공대원들과 함께 야유회를 다녀왔습니다. 지친 몸과 마음을 힐링하고 영혼구원의 사명을 위해 더 힘쓰길 다짐했습니다. 십 교구는 찬양과 기도로 날마다 성령 충만에 힘쓰고 있습니다. 하안동 농협 전도팀과 소하동 전도팀으로 나누어 전도하고 미술 관계 전도와 재능기부 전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도 특공대원들과 식탁 교제를 가지며 은혜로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총동원 주일에는 전도자 시상과 가정예배 시상식을 진행했습니다. 이 교구는 전인치유 교제를 통한 작정 영혼 치유 기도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적 세계와 영적 전쟁을 배우고 성경 말씀과 기도로 치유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십자가의 길 양육으로 많은 리더들을 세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거룩하게 사용받는 리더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일 교구 일 지역은 유월 지역 전체 모임을 통해 지역원들과 감사의 시상을 진행했습니다. 특별히 오월 태신자의 영혼을 놓고 기도한 수원기도 천독대회도 은혜롭게 마무리됐습니다. 더불어 평일 노방전도팀과 토요 노방전도팀으로 나누어 영혼 구원의 복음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구교구는 지난주 여성 목장 연합기도회를 진행했습니다. 교구원들이 함께 모여 사명과 부흥, 그리고 사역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지난 토요일에는 영흥도에서 목자와 예비 목자가 함께 단합의 시간도 가졌습니다. 말씀과 기도, 다양한 교제로 힐링의 시간이었습니다. 십이 교구는 지난 토요일 목자 한마음 단합대회를 진행했습니다. 대교구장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며 즐거운 레크레이션으로 하나가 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주님께 충성을 다하는 십이 교구 목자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 교구는 사월, 오월 두 달간 기도훈련집 다독대회를 진행했습니다. 서로 권면과 독려하며 기도에 힘써 총 육천구백십육 독을 완료했습니다. 기도훈련집 시상과 교구 여성 단합대회를 열어 여자 씨름대회로 즐거운 교제의 시간도 가졌습니다.
사교구는 지난주 전도 총동원 주일 행사를 가졌습니다. 대면과 비대면으로 많은 태신자와 장결자가 함께했고 전도사님의 축복 기도와 행운권 추첨을 통해 다양한 선물을 나누며 교제했습니다. 사교구는 매주 목요일 one day class를 열어 재능기부 전도 수업과 화목 전도특공대의 노방전도로 살아있는 복음 전하기에 힘쓰고 있습니다. 많은 열매 맺는 사교구 되시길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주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